다 같이 찬송가 삼백십사 장 부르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팔백사십구 쪽에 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말, 말씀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한 시가 이제 노래로 만들어졌고 그것을 인도자를 따라서 불렀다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의 공통된 이야기다, 그들의 노래다라고 우리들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에 기록된 이 배경에 대해서 아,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떤 배경으로 만들어진 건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떤 언급도 없거든요. 그리고 장르나 양식을 규정해서 해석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다는 내용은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죠. 이 확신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마도 사무엘하 십 장에 나오는 암몬과 아람 연합군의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것으로 저희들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에서 나오는 모세에 관한 내용과 사사기에 나오는 드보라에 관한 내용들을 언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들이 볼 수가 있는데요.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이것은 마치 모세의 기도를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법궤가 이동할 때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을 하죠. 법궤는 하나님의 현존하심과 보호하심의 상징이었습니다. 법궤가 없다면 우리들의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고 법궤가 함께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굉장히 든든했던 것이죠. 시편 기자는 과거 조상들의 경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을 바람에 날리는 연기처럼 몰아내신다. 제발 그렇게 해달라. 이렇게 청하고 있고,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원수들이 흩어지고 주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도망을 간다. 이렇게 말씀 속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원수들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하지 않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이 지금 싸우는 싸움은 욕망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싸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싸움, 뭐 어떻게 다르게 말하자면 영적 싸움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는 어느 정도의 존재인지를 잘 알고 있어서 이 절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원수들이 연기와 같고 밀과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밀은 양초죠. 그러니까 밀랍 인형이라고도 저희들이 알고 있는데 밀은 양초입니다. 연기가 아무리 자욱하다고 해도 바람이 불고 나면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는 것이 연기입니다. 아무리 불이 활, 어, 밀이 아무리 단단하다고 해도, 양초가 아무리 단단하, 단단하다고 해도 불이 활활 타오르는 곳에 이 밀이 던져지면, 양초가 던져지면 결국에는 녹아서 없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악인들의 운명입니다. 맹렬하게 타는 하나님의 그 소멸하는 불 앞에서 악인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반면에 전사처럼 일어나시는 하나님의 그 현존 앞에서 의인들은 기뻐하며 뛰놀기를 바란다고 오늘 시편 기자는 저희들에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악인들과 경건하고 결백한 의인들의 어떤 상반되는 운명을 설명하는 간절한 표현인 것입니다. 악인들은 망하게 되어 있다. 그러나 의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였을 때 반드시 기뻐 뛰놀게 될 것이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아멘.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온전한 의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바로 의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늘 그 마음속에 담고 사는 기뻐하는 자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니까 광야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광야는 출애굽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쉴 곳을 위해 필요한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장소라고 저희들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어, 저희들이 생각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함께 하신 주님께서 주관하시는데 오 절 말씀처럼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 되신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바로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앞에서 뛰놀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비슷하지만 구약시대의 고야, 고아와 과부는 사회적으로 전혀 보호받지 못하는 약자였습니다. 사랑과 공의를 실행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서 이런 약자들을 보호하시고 억울함을 풀어주시며 또 갇힌 자를 풀어주신다, 이끌어내신다, 자유하게 하신다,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계속해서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대비하여 설명을 하고 있죠. 여기서 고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고독이라는 단어는 부모 없는 어린아이와 자식 없는 늙은이입니다. 대가족으로 살던 이 시대에 부모가 없고 자식이 없다는 것은 정말로 큰 외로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독한 사람, 외로운 사람에게 주신 최고의 처방이 무엇인가? 바로 가족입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가정의 중요성은 이 시대 때, 그리고 지금의 시대 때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고 가정과 가족의 회복은 정말 간절한 소원일 것입니다. 또 정당한 근거 없이 자유를 상실한 갇힌 자들에게는 자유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겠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 주셨듯이 우리가 좋지 못한 것에 매여 있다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해방시켜 주실 것입니다. 갇힌 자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에는 조건이 있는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신의 완악함을 고집한다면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허락하시는 풍성한 삶은 우리들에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황량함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읽어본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사는 의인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했습니다. 의인은 기뻐하고 뛰어놀 수 있습니다. 반면에 외면하는 악인은 황량함으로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광야를 지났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십 절 조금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시면서 그들만 내보내시거나 그들만 앞서가게 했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앞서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셨다고 민수기서 말씀을 보면 설명이 되어 있죠. 먼저 가셔서 장막 칠 곳도 찾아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내려주셔서 때마다 풍성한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셨다고 오늘 말씀에서는 설명하고 있죠. 흡족한이라는 뜻은 풍성한, 아낌없는, 그리고 자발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에 먼저 가셔서 준비시켜 주셨고 풍성한 비를 내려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아니었다면 저희가 이 시간 예배할 수 없고 저희들이 계속 신앙의 길로 달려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든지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면 우리의 삶이 곤핍하고 낮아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아주 존귀한 인생으로 만들어주시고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어버리시는 연기와 같게 하시고 녹아 없어지는 밀처럼 만들어 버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정으로, 일터로, 이런 상황으로 보내심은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살아가는 자녀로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살아가는 의인이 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여전히 가파른 고난의 연속이고 앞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면 이 어려움은 반드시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그분의 보호하심을 늘 간증하며 살 수 있는 저와 화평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쩌면 당장은 고난과 어둠의 길을 걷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반드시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재판관이 되시고 은혜로 풍성한 비를 주시며 외롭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실 당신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멈추지 않고 역사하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